안녕하세요. 오늘은 하느님의 성서 이야기인 게, 어, 제이 장, 그때 일 장 했으니까 제목 하느님께서 첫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다. 그러면 읽어볼게요. 여호와께서는 에덴이라는 곳에 동산을 만드셨어요. 동산이란 아주 예쁜 공원을 가리키는 말이지요. 에덴 동산에는 꽃과 나무와 동물이 아주 많았어요. 이제 하느님은 흙으로 첫 남자 아담을 만드시고 그의 코에 숨을 불어 넣으셨어요. 그래서 어떻게 되었을까요? 아담이 살아 움직이게 되었어요. 여호와께서는 아담에게 에덴 동산을 잘 가꾸라고 하셨어요. 그리고 모든 동물의 이름을 지으라고 말씀하셨지요. 여호와께서는 아담에게 꼭 지켜야 할 한 가지 방법을 알려주셨어요. 다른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어도 되지만 단 하나의 열매, 열매는 먹어서는 안 된다. 그 특별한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죽을 것이다. 나중에 여호와께서 아담에게 도움을 줄 사람을 만들어야겠다 라고 말씀하셨어요. 여호와께서는 아담을 아내가 될 사람을 만드시기 위해 먼저 아담을 깊이 잠드신 다음 아담의 갈비뼈 하나를 여자를 만드셨어요. 그 여자의 이름은 하와였지요. 아담과 하와는 부부가 되어 맨 처음으로 가족을 이루었답니다. 아담은 아내를 보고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? 아담은 매우 행복해하며 말했어요. 우와, 여호와께서 내 뼈로 여자를 만들어 주셨어. 드디어 나와 같은 사람이 생긴 거야. 여호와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자녀를 낳아서 이 땅을 사람들로 가득 채우라고 말씀하셨어요. 여호와께서는 사람들이 서로 즐겁게 일하면서 이 땅 전체를 낙원으로 만들기를 바라셨어요. 이 땅 전체가 에덴 동산처럼 아름다운 공원이 되기를 바라시, 바라셨을 거예요. 바라신 거예요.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았어요. 왜 그랬을까요? 다음 장에서 알아보기로 해요. 오늘 여기까지가 낭독 끝났는데 여기 마태복음 십구 장 사 장에서 사람을 창조하신 분이 시초부터 그들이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답니다. 라고 나와 있는데 음, 여기 사진을 보면 이게 아담과 하와인데요. 새끼 동물을 안고 있어도 이 아빠 사자가 아무렇지 않죠? 여기 엄마 사자고서. 이렇게 낙원에서는 이런 동물 각종이 이거 뭐 낙원에서는 이렇게 아름다우면서 뭐 상어, 사자, 범고래, 호랑이, 여우, 늑대 아무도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처럼 절대 사람 공격하지 않고 풀만 먹고 살아요. 이런 그럼 다음에 어떤 얘기 볼지 궁금한데 오늘은 여기서 끝나겠습니다. 안녕.